장자 잡편 이십팔 양왕 칠. 노군문 안합 득도 지인야하고 사인 이패 선언이라. 안합수 류려하여 저포 지의하고 이자 반우한데 노군지 사자 지혜 안합 자대지라. 사자왈이라. 차 안합 지가여아 안합 대왈이라. 차 합지 가야라. 사자 집회하니 안합 대왈이라. 공청자류하여 이유 사자 죄하니 불약심지라. 사자 환하여 반심지하고 불의 구지나 즉 부득이라. 고약 안합자는 진오부기하라. 고왈하여 도지진이 치신하고 기서여 이위 국가하며 기토자 이치 천하라. 유치 관직헌대 제왕지공은 성인지 여사야니 비소의 완신 양생야라. 금 세속지 군자는 다 위신 기생하고 이 순물하니 기불비제야. 범성인지 동장야엔 필찰 기소이지 여기 소이위라. 금차 유인 어차한데 이 수후지주로 탄 천인지작하면 세필소지라. 시하야오. 즉 기소용자 중하고 이소요자 경야라. 부생자는 기특 수후지 중재리요. 노나라 임금은 안합이 도를 터득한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사람을 보내 예물을 가지고 먼저 가보게 했다. 안합은 누추한 마을에 머물면서 베옷을 입고 몸소 소를 먹이고 있었는데 노나라 임금의 사자가 이르자 안합은 몸소 상대했다. 사자가 말했다. 여기가 안합의 집인가요? 안합이 말했다. 이곳이 안합의 집입니다. 사자가 예물을 주자 안합이 말했다. 들은 것이 잘못되어 사자에게 죄가 될까 염려되니 잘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자가 돌아가서 반복하여 살펴보고 다시 와서 그를 찾았으나 만날 수 없었다. 그러므로 안합 같은 이는 진정으로 부귀를 싫어했던 것이다. 그러므로 말하기를 도진수로 몸을 다스리고 그 나머지로 나라를 다스리며 그 찌꺼기로 천하를 다스린다고 했다. 이로 말미암아 보건대 제왕의 공적은 성인의 나머지 일이니 몸을 온전히 하고 생명을 기르는 것이 아니다.
지금 세속의 군자들은 몸을 위태롭게 하고 삶을 버리면서 외물에 목숨 거는 경우가 많으니 어찌 슬프지 않은가. 대체로 성인은, 성인이 행동할 때는 반드시 향할 바와 행할 바를 살핀다. 지금 여기에 어떤 사람이 있는데 수후 구슬로 천길 높이의 참새를 쏜다면 세상 사람들은 반드시 그를 비웃을 것이다. 이것은 어째서인가? 그가 사용하는 것은 귀중하고 구하는 것은 가볍기 때문이다. 무릇 목숨이라는 것이 어찌 다만 수후 귀중한 구슬 정도일 뿐인가, 뿐이겠는가? 양왕 팔. 자열자 궁하여 용모 유기색이라. 계규 언지어 정자양자 완리라. 여러 군은 개 유도 지사야 언을 거 군지 국이 궁하니 군무 내위 불호 사호와 정자양 증령 관유 지속하니 자열자 견사자하고 재배 이사, 이사라. 사자 거하고 자열자 입하니 기처 망지하여 이부심 완리라. 첩문하니 위유 도자지 처자면 계득 일락이언을 금유 기색하여 군과의 유 선생식이언을 선생불수하니 기불명야리요. 자열자 소위지 완리라. 군비자지 아야오 이인 지연으로 이유 아속이라. 지 기재 아야에도 우차 이인 지연이르니 차오소이 불수야라. 기졸 민과 장난하여 이살 자양이라. 열자가 공궁해져 얼굴에 주린 기색이 있었다. 손님 중에 정나라 재상인 자양에게 다음과 같이 말한 자가 있었다. 여러 군은 도를 지닌 선비인데 그대의 나라에 살면서 공궁하니 그대는 선비를 좋아하지 않는 게 아닙니까? 정자양이 즉시 관원을 시켜서 그에게 양식을 보내도록 하니 열자가 사자를 보고 두 번 절하고 사양했다. 사자가 떠나고 열자가 들어가니 그 아내가 그를 원망하면서 가슴을 치며 말했다. 제가 듣기에 도를 지닌 사람의 처자식이 되면 모두 편안함과 즐거움을 얻는다고 하는데 지금 주린 기색이 있어 그분이 사자를 보내 당신에게 양식을 주는데도 당신은 받지 않으니 어찌 운명이 아니겠습니까?
열자는 웃으면서 아내에게 말했다. 그분이 스스로 나를 알아준 것이 아니고 나무 말을 가지고 내게 양식을 보내준 것이요. 그가 나에게 죄를 주는 경우에 이르러서도 또한 나무 말을 가지고 하리니 이것이 내가 받지 않은 까닭이요. 결국은 백성들이 과연 난리를 일으켜 자양을 죽였다.